스포츠를 사랑하는 토쟁이 친구들아, 토토박사 토박이다. 어, 이번 영상은 프로토 승부식 백이십오 회차 분석 영상인데, 어, 축구가 없고 야구밖에 없어서 쉴까 하다가 단폴 배통하는, 단, 단폴하는 친구들도 분명히 있을 거라 보기에 어, KBO 플레이오프 삼 차전 딱 한 경기만 분석해 보려고 한다. 좋아요 눌러주기 바라고 바로 시작할게. 일단 오늘 선발은 황동재 대 임찬규인데 당연히 선발에선 임찬규의 완승이 예상이 되지. 창규가 지금 가을 야구에서 진짜 좋은 투구로 씩씩하게 잘 던져가지고 어, 팀 승리를 이끌었었는데, 반면에 황동재 이놈은 뭐 그런 큰 무대에 경험도 없을 뿐더러 게다가 잠실에서 열리니만큼 엘지가 좀 더 편안한 야구를 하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 그리고 삼성 핵심 선수인 구자욱이 지금 음, 도루하다가 부상을 나가지고 이탈한 것이 너무나 큰 손실이지. 어, 일, 이 차전은 좁은 대구 구장 때문에 홈런이 많았던 삼성인데, 아, 잠실이면 이런 홈런도 확 줄 거고 또 구자욱이 없기에 점수를 쉽사리 내기는 어려운 삼성이라 생각이 든다. 그리고 삼성 입장에서도 지금 삼 차전에서 황동재 냈는데 운 좋으면 이기는 거지, 그렇지 않고 초반부터 질질 끌려간다면 당연히 사 차전에서 승부 볼 확률이 높게 무리하게 어, 투수 운영을 하지는 않을 거라 생각이 들어. 반대로 엘지는 뒤가 없기에 어, 제일 좋은 투수 위주로 쏟아낼 거기에 이 경기는 엘지가 매우 유리한 경기라 생각이 든다. 그리고 KBO 입장에서도 표도 팔아야 되는 상황이잖아. 삼 차전으로 끝나면 매우 좋지 못하겠지. 그래서 엘지 승은 매우 좋아 보이고, 핸디를 간다면 나는 과감하게 엘지가 설욕전을 한다 생각해서 이 점 오 마인승으로 갈 건데, 안전하게 할 친구들은 꼭 그냥 일반승으로만 가길 바래. 어, 그럼 오늘 또 화이팅하고 나는 다음 분석 영상으로 다시 돌아올게. 그때까지 잘 있어. 안녕.